우리는 지역에 대한 의리를 지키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아무리 온라인으로 가격 공세를 퍼부어도 우리 지역만큼은 온라인 가격보다 더 경쟁력 있는 조건으로 판매를 합니다. 믿기 어려운 이야기이지만 사실입니다. 충남 아산 배방에 있는 아파트 관리사무소에 캐논 iR ADV DX C3922 모델을 판매했습니다. 어제 주문을 받고 오늘 납품 설치를 했습니다. 사실 지역 업체 입장에서 복합기를 판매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인터넷으로 검색해보면 가격이 다 나오니까 판매하기가 어려운 것이 사실이죠. 우리는 흔히 손해보는 장사 없다고 말을 합니다. 요새는 진짜 손해를 감수하고 처분하기 바쁩니다. 쌓이는 재고를 빨리 처분해서 현금화시키는 게 낫다는 판단을 했기 때문입니다. 당장 10, 20만원 손해보더라도 현금이 돌아야 하기 때문에 우리 같은 업체는 최저단가 이하로 정리합니다. 제품에 대한 설명은 그리 중요하지 않습니다. 요즘 출시되는 컬러 레이저 복합기는 우리가 기대하는 기능과 성능을 다 갖추고 있으니까요. A3 출력, A4 출력, 넉넉한 용지함, 깨끗하고 화려한 인쇄 품질, 스캔 후 개인별 컴퓨터로 저장시키는 기능, 다양한 복사 설정, 양면 출력, 팩스 송수신 등 우리가 사무 업무에 필요한 모든 기능은 다 갖추고 있습니다. 어느 브랜드나 마찬가지입니다. 이젠 퍼포먼스와 서비스, 가격을 따집니다. 어느 브랜드 상품 서비스가 잘 되는지 다 같은 조건이라면 가격은 어디가 싼지 확인하죠. 아산 배방에 위치한 아파트 지하에 있는 아파트 관리 사무실 안으로 들어갑니다. 담당 선생님께서 상품을 보시고 설치 완료 후 결제를 바로 해주셨습니다. 이 부분은 사전에 약속되었습니다. 아주 듬직한 최신 컬러 레이저 A3 복합기입니다. 사용 설명이 없어도 누구나 사용하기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캐논 브랜드 제품만 최고라고는 할 수 없습니다. 어떤 브랜드든지 스펙과 기능은 비슷합니다. 그러나 어떤 업체를 만나느냐는 다른 문제입니다. 인력이 많고 서비스가 빠른 업체, 단가를 잘 맞춰드릴 수 있는 업체를 선택하셔야 합니다. 손해를 감수한다는 말 사실입니다. 이러한 마음을 먹기까지 고민이 많았습니다. 큰 결심을 해야 했습니다. 우리가 받는 가격 이하로 처리한다는 것이 정상적인 사업체 입장에서는 말이 안 되는 것이죠. 지금은 일정 물량을 소화해야 하는 우리 입장에서 어쩔 수 없는 선택입니다. 그러니 이런 기회를 잘 이용하시면 지역 내에서 안정적인 서비스를 받으시면서 지역에서 디지털 복합기를 구입할 수 있죠. 온라인과 뜨거운 경쟁을 하겠습니다. 우리는 지역의 사무기기 시장을 지켜내겠습니다.